럭셔리 픽업트럭 시장의 지형도를 바꿀 차량, 그 이름은 기아 Vortex 포엑스. 단순한 트럭을 넘어 이 차량은 미래지향적 디자인, 압도적인 성능, 그리고 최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하이엔드 픽업트럭입니다. 오직 강자만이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감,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절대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는 Vortex 포엑스는 기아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의 정점을 상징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큰 파란색 마름모 외관 디자인 압도적 존재감. 기아 Vortex 포엑스는 첫인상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mesh 패턴 그릴과 레이저 슬릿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로 강인하면서도 미래적인 인상을 전달합니다. Vortex Blue 라는 전용 바디 컬러는 빛의 각도에 따라 색이 미묘하게 변하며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입니다. 길고 근육질의 보닛, 대형 side vent, 탄소 섬유 roofline, 그리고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모든 각도에서 웅장함을 표현합니다. 후면은 full wide 엘이디 light bar와 이중 티타늄 배기구, 유압식 tailgate로 마무리되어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Aerodynamic 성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Active shutter 그릴, underbody 커버, retractable 스포일러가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공기 흐름을 유지하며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모두 끌어올립니다. 다시 다시 다시, 큰 파란색 마름모 powertrain 쌍터보 하이브리드 배수. Vortex 포엑스의 심장은 사 점 오 리터 브이에잇 트윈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총 출력은 무려 칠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는 구백오십 뉴턴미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일 초, 픽업트럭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초월한 수치입니다. 팔 단 dual clutch 자동 변속기와 active torque vectoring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떠한 지형에서도 완벽한 traction을 제공합니다. 전기모터는 순간적인 토크 boost를 제공하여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오프로드에서는 즉각적인 반응성을 선사합니다. 서스펜션은 세 가지 모드, Urban Comfort, Off-Road Terrain, Track Sport로 조절 가능하며 차량 높이, 스티어링 응답성, 감쇄력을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조정합니다. 최대 견인력은 만 삼천 파운드, 첨단 트레일러 어시스트 기능도 기본 탑재되어 대형 보트나 캠핑 트레일러도 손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큰 파란색 마름모 실내 공간 이동식 럭셔리 라운지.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당신은 단순한 운전석이 아닌 퍼스트 클래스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천연 ash wood, brushed 티타늄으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고급 세단 이상의 품격을 자랑합니다. 삼십사 인치 파노라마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 내비게이션, 미디어를 통합하여 운전자 중심의 유엑스를 제공합니다. 세로형 십사 인치 스마트 터치패드는 공조, 주행 모드, ambient light 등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시트는 zero gravity 스타일의 전동 마사지 시트, 열선, 통풍 기능, 메모리 기능이 기본 탑재.
뒷좌석은 비즈니스 클래스 리클라이너로 발받침, armrest 모니터, 개인 독서 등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전동 선루프, 능동형 소음 제거 유리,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Vortex 포엑스의 실내는 럭셔리라는 단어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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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테크놀로지 미래가 표준이 되다. Vortex 포엑스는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뉴로드라이브 에이아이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 목적지, 기분까지 학습하여 차량을 지능적으로 조율합니다. 대표적 기술 사양, 체크 표시 L5 완전 자율주행 모드, 체크 표시 안면 인식 플러스 맥박 인증 시동, 체크 표시 삼백육십 도 아이알 night vision 카메라, 체크 표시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체크 표시 에이아이 예측 정비 시스템, 체크 표시 Vortex 스카웃 드론, 기본 제공. 또한 파이브지 기반 엔터테인먼트, 차량 원격 제어 앱, 차량 간 통신, 브이엑스 기능까지 지원되어 디지털 환경에서도 최상의 편의성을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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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지속 가능성 퍼포먼스와 책임의 조화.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최대 팔십 킬로미터 전기 주행이 가능하며 도시 주행에서는 완전 무공해 모드로 작동합니다. 인테리어 소재는 윤리적 채널을 통해 공급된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고 있으며 기아는 배터리 평생 보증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지속가능한 이동성을 추구합니다. 차체 일부는 재활용 알루미늄 사십 퍼센트 이상이 적용되었고 페인트는 친환경 수성 기반으로 처리되어 환경에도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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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안전사양 철통 같은 보호력. 기아 Vortex 포엑스는 쉴드 플러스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다층형 안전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체크 표시 십이 에어백 플러스 에이아이 충돌 예측 시스템, 체크 표시 자동 브레이크 플러스 동물 감지, 체크 표시 anti rollover 시스템, 체크 표시 에스오에스 위성 구조 신호, 체크 표시 아동 좌석 알림 플러스 생체 모니터링, 체크 표시 군용 강성 섀시 플러스 충격 흡수존 설계, 가족 단위의 소비자를 위한 최적의 안전 사양도 완비되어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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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trim 구성 및 커스터마이징. Vortex 포엑스는 다음의 세 가지 주요 trim으로 출시 예정입니다. 일. 베이스 에디션 기본 고급형, 이. Apex Black Edition 블랙 크롬 ampersand 전용 사운드 시스템, 삼. Royal Gold Edition 골드 trim ampersand 프리미엄 실내 디자인. 추가 옵션 패키지, Vortex Night Pack 블랙 크롬 ampersand dark tone 디테일, Overland X Pack 오프로드 전용 휠 ampersand lift kit, Executive Urban Pack 후석 VIP 좌석 플러스 프라이버시 글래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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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결론 기아의 새 역사, 프리미엄의 정의를 다시 쓰다. 기아 Vortex 포엑스는 단순히 강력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디자인, 성능, 기술, 지속가능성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웁니다. 오프로드를 정복하고 도심을 누비며 레드카펫 위에서도 눈부시게 빛나는 존재. 이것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당신의 철학과 스타일을 담은 상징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